안녕하세요. 전원의 생활과 행복을 전파하는 김삿갓입니다. 오늘 올려드릴 매물은 강원도 평창군 미탄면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전인데요. 500평입니다. 그리고 힐링 농막이 있고 뒤편으로는 야산자락입니다. 야산자락이고 향후로는 남양의 앞시야가 시원하게 탁 트인 곳인데요. 바로 지금 보이는 2차선 도로에서도 굉장히 가깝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신흥관광 도시로서 지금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동강 래프팅이 나옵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 가게 되면은 청옥산 600마지개가 나오는데요. 땅 자체는 남양의 토질이 굉장히 좋은 그런 땅 중에 하나인데요. 지금 원룸식으로 이렇게 농막이 되어 있는데 오른쪽으로는 바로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물도 다 되어 있는데요. 자, 매매 대금은 계획관리지역 500평에 힐링 농막 포함해서 1억입니다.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